가족 계좌이체 잘못하면 세금 폭탄 맞습니다. 합법적으로 피하는 법 총정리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니어 정보사연 채널입니다. 오늘 주제, 솔직히 말해서요. 설마 내가 했다가 진짜 세금 고지서 받고 잠 못 이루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. 자식에게 돈 좀 보냈는데, 손주 학비 보태줬는데, 생활비 도와줬을 뿐인데, 국세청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이건 증여입니다. 세금 내세요. 그래서 오늘은 가족 계좌 이체가 왜 문제되는지, 어떤 경우에 세금 폭탄이 되는지 합법적으로 안전하게 돈 도와주는 방법 4분 동안 예시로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. 가족끼리 돈 보내면 왜 세금이 나올까? 여러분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세요. 내 돈인데 가족끼리 주고받는 게 뭐가 문제야? 그런데 세법은 딱 한 줄입니다. 대가 없이 돈을 주면 증여. 부모, 자식, 조부모, 손주, 형제자매 모두 예외 없습니다. 특히 요즘 국세청은요, 은행 계좌 흐름 전산으로 다 봅니다. 가족이라고 봐주지 않습니다. 증여세 기본만 알아도 절반은 피합니다. 증여세 공제 한도 10년 기준. 부모 자녀 5천만 원 미성년, 자녀 2천만 원 배우자 6억 원 조부모 손주 공제 적고 세금 더 큼. 10년 동안 받은 돈 전부 합산합니다. 조금씩 나눠 보내면 괜찮겠지 안 됩니다. 다 합쳐서 계산합니다. 실제 세금 폭탄 맞은 사례. 사례, 집 사주려다 1천만 원 세금. 아들 집 살 때 1억 원 송금 나중에 갚아라 말만 함 차용증 없음. 2년 뒤 국세청 통지 증여세 약 1천만 원. 사례 생활비라고 생각했는데 딸에게 매달 200만 원 3년 동안 계속. 국세청 판단정 기적 반복적 송금 증여. 세금 폭탄 피하는 합법적인 방법 TOP6. 방법 1. 증여공제 한도 안에서 나눠 보내기. 10년에 5천만 원 예 1년에 500만 원. 반드시 송금 메모 남기기. 방법 2. 차용증 제대로 작성하기 매우 중요. 빌려주는 돈으로 인정받으려면 차용증 작성 이자 명시 연 1%에서 2%라도 상환 날짜 명확히 실제 이자원금 오가는 기록. 종이만 써놓고 끝 안 됩니다. 방법 3. 교육비 병원비는 직접 결제. 학원비 학원으로 송금 병원비 병원 카드 결제. 자녀 계좌로 안 보내는 게 핵심. 방법 4. 사회 통념상 인정되는 비용 활용. 결혼 비용, 출산 비용, 장례비. 과도하지만 않으면 증여 아님. 방법 5. 배우자 계좌 활용. 배우자 간 증여 공제 6억 배우자가 생활비로 사용하는 구조. 단 위장 증여는 절대 안 됩니다.
방법 6. 기록이 최고의 보험. 송금 메모, 통장 용도 구분, 문자 카톡 메모 보관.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. 현금으로 주기, 메모 없는 큰 금액 이체, 차용증만 쓰고 거래 없음, 가족이라 괜찮겠지 생각 안 됩니다. 이게 세금 폭탄 지름길입니다. 한 줄 요약. 가족 간 돈 이동 항상 증여 의심 한도 초과하면 세금 빌려주면 빌려준 티를 내야 함. 직접 결제가 가장 안전, 기록은 평생 보호막. 여러분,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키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오늘 내용은 자녀분들 꼭 공유하세요. 시니어 정보사연은 어르신들이 손해 안 보게 끝까지 알려드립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